자, 안녕하세요. 대한민국 특전사 출신 늘 고객님을 진심으로 위하는 중고차 조력자 정과장입니다. 자, 오늘도 더 뉴 모하비 차량을 소개시켜드리려고 이렇게 여섯 시켜드렸습니다. 더 뉴 모하비 차량 구매 전자 및 모하비 차량에 대해서 관심이 많으신 분들은 저희 매장, 저희 사무실이 모하비 차량 맛집이니 이 영상 보시기 전에 꼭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무료 공짜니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매장, 저희 사무실에는 모하비 차량이 이십 대가량 보유되어 있습니다. 네, 모하비 차량이라고 하면은 국산차 에스유브이 중 끝판왕, 또 여행용, 레저용, 캠핑용, 차박 이만한 차량이 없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 차량을 왜 추천드리냐, 일단 가장 귀한 칠 인승이면서 칠 인승이기 때문에 다자녀 칠 인로서 혜택을 받을 수 있는 차량입니다. 또 이 차량은 사륜 프레지던트 모델인데 실내 추가 옵션들이 아주 그림같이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 추가 옵션들이 궁금하시다고 하시면 제 영상 끝까지 시청 바랍니다. 그래서 이 차량은 아주 그림 같은 차량이고요. 또 외관 및 내관 상태로 그림, 엔진 미션 상태로 그림, 가격은 완전 중고 같은 작품 같은 가격입니다. 그래서 전국 동급 시세 대비 이 차량은 오십만 원 더 저렴하게 구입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 이 차량을 돈을 더 주고 구입한다고 하더라도 전혀 손색 없고 전혀 비싸게 구입하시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제가 남자 대 남자로 이 차량은 제 가족 및 제 지인한테도 적극적으로 추천드릴 수 있으면서도 바로 가져다 드릴 수 있습니다. 내일 들어온 차량인데 이 차량 너무 궁금하시지 않으십니까? 함께 보러 가실까요? 네, 이 차량은 더 뉴 모하비 사륜 프레지던트 칠 인승 모델이고요. 연식은 이천십팔 년식에 주행거리는 약 십칠만 칠천 킬로미터 뛴 차량입니다. 연식 대비 주행거리가 좀 많지만 어, 이전 차주분께서도 아주 병적으로 잘 관리를 해주셨고 지금 현재 상태도 매우 좋으니 어, 이 차량을 구입해 가신 다음에 기타 부품 및 소모품만 잘만 관리해서 타시면 아주 오래오래 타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그만큼 엔진 미션 내구성이 아주 튼튼한 차량이고요. 또 사고 유무는 아쉽게도 어, 무사고급으로 사고가 있는데 어, 일단 양쪽 휀다 이렇게 두 군데 단순 교환 있고요. 이 부분도 타는 데도 전혀 지장 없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운전석 쪽에 어, 휀다가 교환되면서 인사이드 패널 쪽에 충격이 가가지고 그쪽이 교환도 아니고 판금 정도 된 차량입니다. 이런 부분들은 타는 데도 전혀 지장 없고 그만큼 가격적으로도 메리트가 아주 좋으니 안심하시고 구입하시면 됩니다. 또 성능은 미세누유 한 방울 없는 올 양호 나온 차량이고요. 색상은 보시는 것 같이 은색 바디 차량입니다. 네, 일단 한번 외관부터 보시겠습니다. 네, 외관은 제가 늘 말씀드리는 거지만 차량이 들어오게 되면은 상품화 작업 및 광택까지 모두 다 완료돼가지고 웬만하면 매우 깨끗한데 저는 한 바퀴 둘러보면서 기스나 찍힌 부분이 있는지 함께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앞쪽 면하고 어, 이쪽 측면 어, 제 눈으로 직접 봤는데 어, 외관 상태 매우 깨끗합니다. 휠은 어떨까요? 이쪽 휠 살짝 새각이 있는데 거의 제로급에 가깝고 타이어 tread도 아주 많이 남아 있습니다. 네, 뒤쪽 휠은 기스 제로급이고요. 네, 이제 트렁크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트렁크는 이렇게 봤을 때 상태 괜찮아 보이는데 아쉽게도 어, 여기 짐칸에 조금 실어서 그런지 어, 좀 아쉽게 긁힌 자국들이 좀 있어요. 네, 하지만 가격적으로도 정말 메리트가 좋기 때문에 어, 또 다른 부분들은 어, 상태가 아주 깨끗합니다. 네, 일단 끝까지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닫겠습니다. 자, 이렇게 한 바퀴 쭉 둘러봤고 어, 전체적으로 제 눈으로 직접 봤는데 외관 상태 전체적으로 매우 깨끗합니다. 마지막 두 쪽 휠은 어떨까요? 이쪽 휠 기스 제로급이고, 네, 마지막 쪽 휠도 기스 제로급입니다. 네, 네 쪽 휠 다 모두 다 상태 양호합니다. 자, 이제 한번 실내를 보시겠습니다. 네, 실내를 보시면 실내 시트 상태 정말 깨끗합니다. 네, 일단 한번 안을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일단 여기 운전석 메모리 시트 있고요. 그럼 이렇게 전동 시트도 있겠죠. 자, 네, 이륜 사륜 조작하는 다이얼, 브이디씨, 차선 이탈, 측후방 센서, 이것도 추가 옵션이고요. 어, 앞뒤 조절하는 전동 핸들 있습니다. 네, 가장 중요한 실주행거리 십칠만 칠천오십삼 킬로미터입니다. 네, 크루즈 컨트롤, 핸즈프리 핸들 리모컨 있고요. 네, 유보 하이패스 룸미러, 그럼 원격 시동도 가능하다는 겁니다. 또 투 채널 블랙박스 있고요. 수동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및 around view, 이것도 추가 옵션이고요. 네, 버튼 시동, 오디오 기능, 풀 오토 에어컨 있습니다. 네, 전방 감지기, 이코부스트, 열선 핸들, around view, 운전석, 조수석, 여섯 시트, 통풍 시트 있습니다. 네, 앞좌석 상태 아주 아주 훌륭하고요. 자, 이제 한번 뒷좌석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뒷좌석 실내를 보시면 어, 실내 시트 상태 정말 깨끗합니다. 어, 사용감도 별로 없고요. 자, 한번 안을 들어가 보겠습니다. 뒷좌석 여섯 시트 있고요. 뒷좌석 공조기동 버튼, 앞 조수석 walk-in 전동 시트 있습니다. 트렁크가 정말 좀 아쉽긴 하지만 어, 나머지 상태, 전체적으로 상태 매우 훌륭합니다. 자, 네, 이제 이 차량 금액에 대해서 매우 궁금해 하실 건데, 제가 차량 금액을 말씀드리기 전에 늘 말씀드리는 거지만 차량 시세라는 건 매달, 매주, 며칠, 몇 시간, 몇 분만 해도 조금씩 내려갈 수 있기 때문에 저에게 연락 주셨을 때는 약간 금액이 내려갈 수 있습니다. 근데 현재 기준 금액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오월 이십육일 기준 금액은 이천십만 원입니다. 이 차량에 대해서 관심 있어 하시거나 이 차량 보시러 방문 예약 돈 필요하신 분들은 저에게 전화나 카톡 주시면은 그때 그 시점에 맞춰서 정확한 금액으로 안내해드리고 방문 예약 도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려서 비대면 거래로 가능하니 이 점 다시 한번 참고 바랍니다. 그리고 혹시나 이 차량이 판매가 됐다고 하더라도 이 차량과 비슷한 차량 내지 훨씬 더 좋은 차량으로 꼭 최선의 결과로 보답하여서 만족시켜서 도움드리겠습니다. 네, 이상 특전사 출신 정과장이었고요. 감사합니다.